안녕하세요 여러분. 씻기 싫어. 너무 씻기 싫어. 아, 오늘은 토요일. 해가 중천에 떴지요. 아, 너무 피곤한 한 주였어. 나의 얼굴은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5대5 가르마. 너무 귀찮아. 너무 힘든 한 주였어. 분노가 조절이 안 되는 한 주였습니다. 분노 조절 장애가 왔지. 진짜 10분만 더 누워있어야지. 안녕. 너무나 귀찮은 것. 하얀 천장. 여기는 창문. 여기도 창문. 여기는 천장. 무슨 말을 하는지. 여기는 창고. 이거는 소화기인가? 오? 이런 게 있었네? 이거는 뭘까? 물 나오는 건가? 확대. 이거는 뭘까? 아무튼 또 10분만 더 있어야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나갑니다. 아, 자전거. 바람 넣어야 되는데. 오랜만에 타는 자전거. 으쉬, 너무 오랜만이요. 제가 자전거에 바람을 넣어야 되는데요. 갈비뼈 다친 거 이야기 해드렸잖아요. 왜 이렇게 비장하게 나오냐. 너무나 후광인 걸. 보이나? 너무 아래에서 위로 올려 찍네. 아무튼 그래가지고 주말에 바퀴에 바람을 넣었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철조망 다는 거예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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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 빛이. <laughs> 와, 마더빠고 하신 분들 때문에 철조망. 안녕하세요. 바이. <laughs> 옆집에도 또 남미 분이 살아서 인사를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요. 여기 남미 사람들은. 왜냐면 한국인이 많기 때문이지. 아무튼 그래가지고 바람을 넣었는데 이제 다음날 아침에 출근을 하는데 너무 잘 나가는 거예요. 바퀴가 빵빵하니까. 야, 나 너무 잘 나가서 날아가는 줄 알았다 그랬는데 그날 저녁에 진짜 날아갔잖아요. <laughs> 너무 잘 나가서 아, ouch ouch 하고 진짜 날아갔어요. 여러분 말이 씨가 됩니다. 이렇게 말해야겠다. 여러분 너무 콧구멍만 보일까봐. 그리고 그렇게 하다가 갈비뼈가 좀 아팠는데 한 몇 주 뒤에 굉장히 많이 완쾌가 되고 있었는데 제가 혼자 너무 웃겨가지고 혼자 너무 끌끌거리다가 갈비뼈에서 뚝 소리가 나면서 다시 너무 아파지는 거예요. 웃다가 갈비뼈 빠진다는 소리 하면 안 됩니다. 뭐냐? 그래서 제가 여기 병원에 가서 또 엑스레이도 찍고 했는데 아무 이상은 없대요. 의사 선생님이 진단서에 큰 웃음이라고 적어주셨어요. 다행히 보험은 잘 받았습니다. 그렇다는 이야기. 마더파커와 자전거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다운타운에 가고 있습니다. 왜냐면 정신을 차리기 위해 일단 자전거를 타야 되니까 나중에 봅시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자전거 주차했고 여기는 밀즈커피입니다. 유명한 곳인데요. 오늘 이게 먹고 싶어서 가까워서 자전거 타면 금방이라서 왔습니다. 요거 유명한 것 같은데 모르겠고. 무슨 도로지? 8번가랑 호프가 딱 교차로에 있어요. 민트 모히또가 유명합니다, 여러분. 아직 잠이 덜 깼고. 여기는 신기한 게 여기서 부르면은 가서 주문을 하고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음료를 주고 그걸 받아서 여기서 계산하는 신기방기야. 민트 모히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집에 왔고요. 이렇게 또 하루가 다 갔습니다. 공부를 해야 됩니다. 공부를 할 것이고요. 왜냐면 제가 7월 31일에 토플 시험을 신청을 했어요. 그걸 뭐라 하지? 토플 시험비가 되게 비싸거든요. 한국도 돈이 20만 원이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서는 195불 시험 한 번 치는데. 그래서 토플 시험을 신청을 했어요. 에라이 모르겠다고 한 달 뒷거 얼마 며칠 전에 신청을 했거든요. 왜냐면 공부를 하기 위해. 돈이 아까워서라도, 피곤해도 돈이 아까워서라도 공부를 하기 위해. 저는 아우 팔 아파. 토플 시험이 문제 유형이 어떤 건지도 모르고 뭘 치는지도 모르고 왜 치는지도 <laughs> 모르고 그냥 등록을 했거든요. 그냥 미국 대학 갈 때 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보니까 진짜 그 듣기도 대학 강의 내용이 나오고 이렇더라고요. 시험을 등록하고 이제 어떤 문제가 나오나 한번 봤는데 약간 당황은 했지만 공부한다 생각을 하고 열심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목표 점수가 있는 건 딱히 없고 공부를 하기 위한 하나의 장치, 돈 낭비가 안 되기를 합니다. 그래도 뭐 시험 점수 잘 받아놓으면 언젠간 쓰겠지. 그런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공부를 하려고 제가 여기서 책도 샀어요. 토플 책 베이직으로. 난 기초가 부족하니까 욕심을 부리면 안 돼요. 기초부터 탄탄히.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 독립기념일이거든요. 여기가 7월 4일에. 그 독립기념일이 되게 세일을 많이 한대요. 나라 전체적으로. H&M이랑 자라 구경 갔다 내가 또 한 바가지 사왔네. 가면 안 되는 거였어. 필즈 커피에 가면 안 되는 거였어. 원피스! 왜냐면 두 개를 입기 너무 귀찮으니까.
입으면 되는 그런 원피스 그런 걸로 사왔고 그거 입고 우쿨렐레 쳐야지. 배터리가 없네요. 일단 안녕. 안녕! 티셔츠도 샀습니다. 여기 뒤에가 아랫방 동생의 area이기 때문에 프라이버시를 위해 이렇게 <laughs> 가까이 찍습니다. 우후. 이렇게 두 개 색깔이 예뻐서 샀는데 엑스라지. 짱. 여기 저희 방만 철문이 있거든요. 여름에 덥잖아요. 요거를 닫아놓고 잠궈놓고 여기를 열어놓으면 바람이 막 요렇게 요렇게 지나가서 짱 최고. 웬 불꽃놀이를 벌써부터 하냐. 시끄러워 죽겠네. 아까 전까지 엄청 팡팡팡팡 터뜨리더니 구경하러 나왔는데 또 안 터트려. 터트려라 터트려라. 끝났나 봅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